얌얌 쭈쭈.
얼마 전에 제가 탕후루 먹방을 했는데요. 많은 분들이 탕후루 어디서 샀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. 요즘 너무 인기가 있다 보니 대학가 근처에 가면 탕후루를 파는 곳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저번에 제가 탕후루를 샀던 그곳에 와서 다시 탕후루를 먹어볼게요. 그러면 제가 갔던 가게로 가보겠습니다. 일 번 출구로 나와서 kfc 앞쪽에 있는, 여기는 달고나 캐릭터도 팔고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장미꽃 사탕 너무 예쁘네요. 우와, 저번에 먹었던 탕후루입니다. 요건 딸기.
딸기 이쪽에는 체리, 토마토, 지금 딸기가 제일 많이 나 얼려가지고 시원한 맛에 많이 먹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달고나인데 예전에는 이런 걸 뽑기로 많이 해 먹었잖아요. 요즘에는 캐릭터로 이렇게 나옵니다. 너무 예쁘죠? 장미 모양의 사탕입니다. 성신여대 일 번 출구 kfc 바로 앞에 있는 가게입니다. 사장님 천오백 원이었던가요? 여기요. 많이 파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